여사친이랑 둘이 여행 간다는데 어떻게 생각해? 나 7개월 만난 남친이 있는데 진짜 자상하고 너무 좋은 남자친구야. 근데 단 하나 문제가 있어. 바로 남친 여사친이야. 남친이 25살인데 9살 때부터 친구였던 16년 된 여사친이 있어. 남친은 그 여사친이랑 맨날 카톡 주고 나 안 보는 날에는 매번 그 여사친 보러 가서 밥 먹고 영화 보고 하는데 말이 밥 먹고 영화 보고지 그냥 데이트야. 근데도 나는 정말 오래된 여사친이고 가장 친한 친구라고 하니 질투가 나도 다 이해했거든. 근데 이번에 사건이 터졌어. 남친이 자기 여사친이랑 둘이 여행을 간다는 거야. 너무 얼탱이가 없어서 일단 듣고 있었거든. 근데 하는 말이 자기랑 그 여사친이랑 나 만나기 한참 전부터 매년 한 번씩 여행을 무조건 갔대. 그래서 이번 년에도 가야겠다고 하더라고. 나는 당연히 안 된다고 화를 냈는데 남친은 그 여사친이랑 거의 가족 같은 사이고 남매라 봐도 무방하다고 나보고.